안녕하세요. 직장인 최동규입니다. 지금 한국장애인개발원에서 장애인식 개선 다양한 콘텐츠들을 기획하고 만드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. 진짜 뻔하지만 많이 봐요. 책, 영상, 공연, 전시. 일단 잘 안 풀릴 땐 머리 한켠에 놓고 아이디어가 생각날 때까지 계속해서 고민해요. 휠체어를 타는 사람으로서 욕창 걱정도 당연히 되죠. 그치만 그 시간을 견디는 것도 저의 직업이라고 생각합니다. 제 직업의 무게는 이 일에 정답이 없다는 거. 장애 인식 개선이라는 게 한 사람의 가치관을 바꾸는 거잖아요. 내 생각이 맞을까? 항상 고민하고 의심하죠. 다 잘 될 겁니다. 장애를 가지게 됐을 때도 그랬고 항상 그래왔거든요. 우리의 삶이 너무 무겁지 않게 네오에이블은 지금도 움직이고 있습니다. 당신의 바퀴가 멈추지 않도록. 네오에이블.